대구 한 번 더 소리 5초만 질러! 와, 대구 뜨겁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자, 양팔을 머리 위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바로 한 번 더 가요?
Let's go!
오케이, 한 번 더, Let's go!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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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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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Cause you don't even know. I can make your hands clap. Say I can make your hands clap. Every night when the stars come out, am I the only living soul around? Need to believe you could hold me down. 'Cause I'm in need of something new right now. We could be screaming till the sun comes out, and then we will be the only sound. Get on my knees, see you play James Brown.
자, 모두 뛰어!
Make your hands clap. Yeah, I can make your hands clap.
Hey! Hey! Hey!
Yeah, I can make your hands clap.
Hey! Hey! Hey!
So can I get a hands clap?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자, 갑자기 옛날 생각이 들었어요. 자, 우리 선예매하신 분들 있죠?
네.
자, 선예매만 뒤로 돌아.
네?
자, 선예매만 뒤를 향해 소리 질러!
질 수 없다. 질 수 없다. 우리 오늘 처음 오신 분들 많죠? 자, 선예매를 향해 소리 질러!
이야.
사이 좋지 않아요.
자,
아니 왜 사이좋은 분들 이렇게 싸움을 붙이고 그러세요?
자, 대구 다 같이 에브리바디 소리 질러!
감사합니다. 와. 아니 어제 우림 씨가 월드스타가 된 기분이라고 했잖아요.
네. 예.
오늘 진짜 저 월드스타가 된 것 같은 기분이었어요. 아, 정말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와,
저희가 항상 이렇게 받기만 하잖아요.
맞아요.
그리고 또 저희가 대한민국도 정이 있잖아요.
이제 그러면 저희가
또
뭐요? 뭘 준비했어요?
한번 찾아봅시다.
좋아요.
뭘 찾아봐요?
자, 준비한 게 있어요.
준비한 게 있어요?
예. 차근차근 꺼내볼 거예요.
오케이. 그럼 자, 찾을 때까지 <laughs> 여러분들은 조금 열기 식히라.
그냥 그냥 저희가 궁금한 게 있어서.
네.
근데 의자 주시면 저희도 평정심을 좀 찾을 것 같아요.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저희 지금
자, 우리는 의자를 이제 내올 거고 여러분들 의자가 있으니까 앉아주시면 됩니다.
극도의 흥분 상태이기 때문에
이제 보내진 표가
여러분 고생하셨습니다.
야, 이 멋진 무대와 이 분위기 만들어 주시느라고 정말 고생 많으셨고 감사드립니다.
와, 예.
감사합니다.
그리고 제가 다시 한번 사죄의 말씀을 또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갈라치기해서 죄송합니다. 예. 재미를 위해서 한 건데 조금 예 의도가 과했던 것 같습니다.
아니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예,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아유,
예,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
이제 다 뒤에 계신 분들도 선예매 하실 거예요.
예. 예. 아니, 실제로 이번 콘서트에 티켓을 구하기 힘들어서 이게 자랑이 아니라
앞에서 안 된대요. <laughs>
후기들이 진짜 주변의 모든 지인분들과 가족, 친인척들을 동원해가지고 해도 너무 힘들었다고. 특히 연석을 구하는 게 진짜 힘들었다고.
그러면 궁금한 게 있습니다.
예.
자, 여기에 가족 단위로 오셨다 손 한번 들어보세요.
가족 단위로 오셨다.
자,
자, 여기 저희 불빛 조금 줄여주시고요.
확실히 뒤쪽에
저희 불빛 조금만 줄여줄 수 있나요?
예, 저희가 안 보여서 저희의 핀라이트 조금만 줄여주세요.
자, 4명 이상 오셨다. 자, 최다 가족 동반.
자, 갑자기 손을 다 내리셔.
야, 아니. 자, 저기 몇 분이세요? 몇 분? 4명.
4명, 4명보다 많다.
자, 4명보다 많이 오셨다. 9명 어디에요? 9명.
자, 저기 손 드신 분 몇 명이세요?
오늘 갑자기 가족 되신 거 아니죠?
왼쪽에
자, 제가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니 오늘 갑자기 가족 된 거 아니에요?
소리 안 들리니까.
자, 그럼 거기 계세요, 그냥. 자, 그쪽에 계시고, 자,
아, 여기 있을까요? 자, 오빠 간다?
두 명은 저쪽에 계셔주세요.
응, 아니야?
자, 그쪽 몇 분이라고요?
자, 제가 갈게요. 기다려봐요. 제가 귀가 되어드릴게요. 자, 4명보다 많다. 4명보다 많다. 여기 몇 명이세요? 4명보다 많다. 4명이에요. 여기 최종. 자, 네, 여기 몇 명? 4명. 자, 4명보다 많다.
자, 4명보다 많다 없어요?
제가 어렵게 얘기한 게 아니죠?
4명보다 많다.
자,
아, 저기 2명.
저쪽에. 저쪽에.
우측에, 우측에.
아, 저쪽이요? 저쪽으로 제가 후다닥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여기 뒤쪽 분위기 너무 좋네요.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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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자, 거기 몇 분이세요?
여기 몇 분이세요?
자, 여기 몇 분이신가요? 5명.
아, 5명.
여기 5분.
5명. 자, 5명보다 많다.
5명보다 많다.
오늘 같이 온 사람이. 여긴 일단 없어요. 7명, 6명? 6명?
거기 6명 있나요? 6분?
이게 뭐라고요? 아, 오늘부터 가족 6, 여기 탈락.
그럼 지금 이쪽 5분이 최고인가요?
5분이 최고네요.
오, 그런가요?
자, 어느 분이 모시고 오셨는지.
자, 이 5분이시죠? 자, 어느 분이 forestella 공연을 주도해서
네, 제가 모시고 왔습니다.
평소에 포레스텔라를 언제부터 좋아하셨나요?
아, 저희 팬텀 싱어 때부터.
와우!
8년이 됐네요. 거의 9년이에요. 9년.
좋습니다. 이쪽 일단 5분 가족.
자, 이 가족을 여쭤보신 이유가 있나요?
네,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나중에 공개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좋아요. 제가 여기 어딘지 기억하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팀 찾을 거예요.
자, 두 번째 팀 찾을게요.
자, 남자끼리 왔다. 두 분.
내가 남자끼리 왔다 오늘.
누가 없다.
자, 남자끼리 왔다.
자, 이거는 누구나 누가 봐도 선별을. 여기 남자 두 명 있어요.
자, 여기 뒤에도 있습니다.
저쪽에도 있어요.
저기 뒤에 있어요.
여기
네, 저쪽에도
자,
남자 두 분 계세요.
있고.
남자끼리 왔다, 손.
여기 두 분 계세요. 두 분.
<laughs>
자, 핀 조명 여기 한 번만 비춰주세요. 여기. 자, 여기
자, 두 분 계세요?
네, 저쪽에도 있어요.
계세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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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저쪽.
어디? 아, 두 분
여기, 여기.
왼쪽, 왼쪽.
있어. 자, 오케이.
여기 있다.
남자 세 분.
자, 두 분.
두 분 이상. 자, 세 분. 세 분입니까, 거기?
어디, 어디?
아, 저기도 둘.
여기 둘.
저기 둘, 둘. 자, 세 분 계세요?
남자 3명.
남자 셋.
여기 있대요.
있어요?
자, 오늘부터 남자 안 돼요.
어허.
물 여기 저기.
이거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자, 양심 있게 해주셔야
비용이 만만치 않을 텐데요.
자, 이거 화면 되게 예쁘게 나온다.
돼요.
자, 남자 두 분밖에 없어요, 지금.
자, 남자 두 분 그럼 두 팀입니까?
남자 6명이라고요? 이쪽에 남자 6명이라고요?
어디요?
남자 6분이 이쪽 공연을 보러 오셨나요?
신봤다!
잠깐 자리에 일어나 주시겠어요? 남자 6분 어디?
아니, 혹시 여기 초대.
자, 우리, 자,
아, 초대가 아니구나. 진짜.
장교분이세요?
잠깐 자리에서 일어나서 6분이 맞는지 한번 확인을.
자, 저쪽으로 카메라 가주시고요.
와.
아, 지금 관계가 어떻게 되시나요? 가족, 잠시만요. 제가 잠시만 실례하겠습니다.
아, 주로 저쪽에 굉장하신 분들이 많네요.
아, 네.
아니요, 말씀하세요.
아, 네.
오, 진짜, 진짜 남자.
네, 저희는 대구 군위고등학교에서 선생님과 학생들 이렇게 왔.
와, 그러면 학생들과 함께 어떤 목적으로 오셨나요?
와.
어떤 목적이.
목적이 네, 학교장과 함께하는 사제동행 힐링 캠프.
야, 대구의 교육의 미래는 아주 밝습니다.
야.
정말 대단합니다.
와.
이쪽에 벌써 두 그룹이나 지금.
여기 두 그룹이, 아, 여기도 해줘요.
아, 좋아요. 우측에 두 그룹 있네요. 자, 그쪽에 기대하겠습니다.
예?
자, 3 퀴즈가 있습니다. 이 퀴즈를 맞추시는 분을 또 찾아요.
오케이, 오케이.
어렵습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오늘까지 몇 승 몇 패인지 아시는 분? 손!
자, 지금 검색 안 돼요.
아, 검색 안 돼요. 손! 손!
자, 손 바로 들어주세요.
손!
여기 있다, 여기
손!
검색 안 돼, 검색 안 돼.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자, 여기, 뒤.
여기. 아, 모르시네요.
자, 여기 몇 분, 58승! 몇 패? 36패? 아, 틀렸습니다.
아.
자, 검색 안 돼요.
자, 요 가운데도 계십니다.
검색 안 돼요. 자,
가운데.
저 뒤에, 저 뒤에, 뒤에.
그래서, 자,
여기 뒤에 있어요. 여기 뒤에 계세요. 자, 남성분, 남성분. 자, 이제 오늘 게임까지
몇 승, 몇 무, 몇 59패!
58승 59패.
아, 틀렸습니다. 자, 문제, 자, 검색하실 것 같아서 문제 바꿉니다.
좋아요, 좋아요.
자, 삼성 라이온즈 역대 우승 몇 회입니까?
좋다, 좋다.
저기, 예, 남성분.
여기. 8회?
8회!
8회?
8회!
8회 맞습니까?
8회 맞습니까? 저희 보여주세요.
8회 맞습니까?
8회 맞아요? 8회!
맞다고 합니다.
아니에요.
맞다고 합니다.
아, 맞답니다. 맞답니다. 8회 맞대요. 맞대요. 맞대요.
정답!
바로 맞습니까?
자, 저기.
자, 저기 어디에요?
네.
손 한 번만 들어주세요. 방금 맞추신 분, 아, 도훈이 형 보이시나요? 그쪽에?
아, 저쪽에 계시군요.
예, 예, 예.
네.
귀인이 그쪽에 계십니다.
네, 그리고 프롬프터 넘겨주세요.
총 3팀. 지금 총 3팀이 나왔어요.
자, 이거.
자,
네, 아까 저 맞추신 분인가요?
네. 다음.
이분 또 숯별 이번 THE WAVE 콘서트 MDT를 입고 계십니다.
네.
이야, 바람직합니다. 바람직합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박수 한번.
바람직합니다.
자, 우리 모두가 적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 박수 한번 주시고.
자, 다음 문제 우림 씨가 낼 거예요.
다음 문제는 사람을 찾습니다.
자, 사람을 찾아요?
저와 같은 동네에 살고 계신 분들, 제가 살았던 곳에 같은 동네에 살고 계신 분들, 자, 대구 수성구 만촌동에 산다.
만천동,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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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저기, 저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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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큰일 났다. 너무 많아. 너무 많아. 너무 많아.
자, 잠깐만.
자, 좀 더 범위를 좁혀봐요.
여기,
자, 조금 더
좀 더 범위를 좁혀봐요.
자, 여기, 만촌동, 만촌동.
범위를.
자, 잠시만요.
자,
자,
좀 더 범위를.
조금만 더 범위를 좁혀서 만촌 3동에 산다.
여기, 여기.
오오오.
너무 많아. 좀 더 줄여봐요.
잠깐만, 아니, 잠깐만. 개인 정보를 다 공개할 수는 없잖아요.
자,
자, 일단 장인어른이랑 왔다고요?
조금 더 줄여볼게요.
대균중학교 바로 뒤?
대림중학교 바로 뒤.
대림중학교 바로 뒤에?
대림중학교가 이제 제 모교거든요. 근데
아, 맞대요. 여기 알고 계신데요.
이쪽도 많이 계신데 저쪽.
자, 그러면 하나만 더 해볼게요. 만촌 3동 주택에 산다.
아, 이분이 이랬어요. 아씨, 아파트인데. 아, 근데 너무 주택은 그렇다.
아, 그러네. 아,
그쪽에, 아니 근데 아까 그 손 드셨던 분.
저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잠깐 나와주세요.
네네네네네.
잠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잠깐만 나와주세요. 자, 본인 정보를 다 공개할 수는 없지만, 자, 저기 보시고 어디에 사신, 몇 동에 어느 쪽에 사십니까?
네.
자, 이쪽으로 한번 봐주세요. 이쪽.
만촌우방 1차 115동에서.
아, 이거 맞아요?
저 알아요, 알아요. 오케이, 오케이.
맞아요?
인정하겠습니다.
자, 인정. 박수 한번 주세요. 자, 조금만 기다리세요. 네.
자, 마지막 다섯 번째.
아, 장인어른 죄송합니다. 여기 장인어른까지 오셨는데.
아, 다
자, 다섯 번째.
장인어른은 어떻게?
마지막인가요? 마지막인가요?
누가
네.
예,
장인어른?
마지막.
다섯 번째 귀인을 찾습니다.
예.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아, 안녕하십니까? 예. 다 됐나요?
자, 한 분 남았습니다.
한 분 더 남았어요.
자, 오늘 가장 많은 교통수단을 이용해서 오신 분.
내가 가장 많은
야,
자, 택시, 기차, 비행기,
교통수단?
환승.
환승.
최소 5번 이상이어야 뭔가.
아, 여기요.
자,
여기요.
야,
민규 리포터 저 앞쪽에 뭐 좀 많이 계시네요.
여기요. 네, 뭐뭐 이용하셨어요?
자가용, 기차, 택시.
택시 3개.
3개.
자가요. 자, 잠시만요.
세 개보다 많다.
자, 택시 여기 이거 앞에 있어요. 앞에.
아, 도보.
민규 여기 있어요.
어디요?
네, 여기 앞에.
여기요. 오빠 간다?
여기 앞에 계세요.
어디?
네, 이쪽도 있어요.
저는요, 새벽 6시에 택시를 타고 고속터미널로 가서 6시 반차를 타고 서울에 들려서 다시 지하철을 타고 또 버스를 타고 KTX역에 가서 볼일을 보고 그 KTX를 타고 대구에 내려서 택시를 타고 왔습니다.
택시 타고 지하철 타고 버스를 타고.
좋습니다. 자, 민규 씨 더 계세요?
야, 여섯 번인데, 난 여섯 번보다 많다.
저 죄송하지만 선생님 뒤에 한번 봐주시고요. 배두훈 씨를 이렇게 가슴에 안고 있습니다.
아, 제가,
아, 두명님.
아, 그럼 제가 잠깐 저쪽으로 가고, 민규 씨랑 자이 씨는,
자, 배두훈.
자, 비행기.
자, 여기 선생님 계속 일어서 주시고요.
비행기까지 타보신 분 있나요?
여기도 비행기, 저기도 비행기.
저기 있대, 저기 있대. 갈게! 갈게, 갈게.
아, 저 민규 씨 오늘 탄 거예요.
민규 형 감사합니다.
갈게, 갈게.
여기도 비행기 타고 오셨어요.
자, 잠깐 이쪽으로 오세요. 이쪽 나오세요. 자, 이제는 자녀까지 동반을 하셨어요. 자, 어떻게 오셨나요, 오늘?
오늘 제주도에서 비행기 타고 왔어요.
몇 학년이에요?
4학년이에요.
제주도에서 비행기 한 번 탔어요?
네.
그리고 대구로 바로 도착하셨어요?
그러면 제주도, 비행기를 타는 데까지 차를 탔어요.
자, 저분은 아침 6시에 지하철, KTX, 택시, 전철, 다시 지하철, 전철. 아, 죄송합니다. 예, 비행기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러네요. 네.
고마워.
교통사고.
예, 어떻게 딱 여기까지일 것 같은데 일본에서 오신 분 선생님이 한 분 계시다고 합니다.
네, 여기도 일본에서 오셨어요.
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지금 아주 혼파망인데,
네.
자, 그러면 그분들이랑 다 사진 한 번씩 찍어주고
여기도.
예, 알겠습니다.
올라오세요.
자, 우리,
자, 빠르게 셀카 찍어드리고.
네. 네.
자,
셀카를 한번 찍을까요?
자, 그럼 우리 친구도, 우리 저기 제주도 친구도 또 고우림 제주 오시잖아요. 자, 근데 셀카 찍으려면 그게 있어요. 인증해야 될 게 있는데 누구 팬이에요?
오!
그 중에 누가 제일 좋아요?
민규 아니래요. 예? 민규 아니래요.
나는 조민규 오빠인데 누가 제일 좋아해요? 자, 하나, 둘, 셋. 5, 4, 3, 2, 1.
아주 투명한 친구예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한번
아.
자.
좋아요. 아우. 자, 다 됐죠?
자, 이제 올라오시면 돼요.
지금 저희 올라가면 되죠.
네네.
자,
네네.
네.
어떻게, 무슨, 그리고 어떤 방식으로 줄 건지.
일단, 자, 올라와 주시죠.
주시죠.
자, 상품을 공개합니다.
해주시죠. 공개합니다.
리라라리라라리로.
자, 각자 거 들고, 자,
예. 네, 상품이 총. 예, 그리고
네, 저희가 또 사인을 이렇게 했어요.
뒤에 이렇게 해봤어요.
네.
자, 아까 어디였습니까?
아, 저는 저쪽에 저 그룹이 있고.
저기 끝에 그럼 같이 요거 같이 두 개 갖다 드리고요.
자,
네.
자, 그리고 또 어디 쪽에 있었어요?
자, 우림 씨 거를 적으시고, 예, 여기 쪽에 있었는데 배두훈 씨, 저기 저쪽에 배두훈 선생님 드릴 건 저쪽에 있는 것 같아요.
네. 아, 네, 그러면, 아, 네, 저쪽에 있는 분들 제가 알고 있기 때문에,
네. 여러분, 제가 부상 이슈로 내려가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
혹시나, 아, 나는, 고우림 팬인데, 아, 배두훈 씨 거 받아서 아쉽다 하더라도 어쩔 수 없습니다.
아니 아까 아니 두훈이 형, 아니 두훈이 형, 저기 아까 배두훈 그 교통수단.
여러분, 어쩔 수 없어요.
아, 거기는 공이에요.
아, 네. 네.
예.
아, 마지막이라.
마지막 퀴즈는 야구공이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사이즈를 일부러 굉장히 큰 사이즈로 했거든요. 그래서 남성분이 입으시면 좋을 것 같은데, 아까 저 뒤에, 먼저 일단 뒤에 두 팀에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죄송하지만 제 판매는 안 됩니다. 예, 팔릴지 모르겠지만
당근 올라오면 바로 잡힙니다.
바로 소원해요.
바로
자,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아까 저기 뒤에 고우림 씨와 같은 쪽에 사신다고 하셨던 선생님. 자, 고우림 씨 상품 갑니다. 자, 사인이 지금 다 되어 있어요. 지금 여기 뒤에.
자, 순차적으로. 자, 저 먼저 그러면 전달을 해드릴게요.
자, 저 유니폼은 저희가 실제로 그저께 애국가를 부르고
네. 맞습니다.
자, 우리 한 분이 더 누구셨죠?
함께 응원을 갔을 때 입었던 옷입니다.
자, 먼저 저도 그러면 전달을 해드리겠습니다. 우리 형우처럼 공부도 잘하고 노래도 잘하는 활방민, 정말 다재다능한 학생이 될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그리고 아까 뒤에도 계셨죠? 네. 굉장히 큰 사이즈 옷인데, 아버님이나 이렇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다음 또 진행해 주시죠.
예, 그리고 아까 전에 삼성 라이온즈 최다 안녕하십니까.
네, 최다승 와주신.
조민규 <laughs> 상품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예, 감사합니다. 자, 다시 한번, 저기나 사진을.
네, 포토타임이 열렸어요.
예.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되게 가족 사진 같네요. 그죠? 와, 근데 아까 그 선생님.
<laughs> 두훈 형과 사진 찍는데 형호 형 유니폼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형님 고생하셨습니다.
아, 멤버들 고생했어요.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가 드릴 수 있는 것들은 틈틈이 또 만들어서 기회가 될 때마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오늘 못 받으신 분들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저희
예.
네.
뭐 아직 한 30년 남았으니까 그 안에 하나씩 받지 않겠습니까 뭐. 네.
네.
그렇습니다.
막공이라 그런지 그리고 저희가 이런 깜짝 이벤트를 준비를 해서 이렇게 진행하다 보니까 시간이 꽤 많이 흘렀어요.
네.
여러분 첫 시간 괜찮으신가요? 야,
저희가 생각을 해보니까 대구는 막차가 조금 더 길더라고요. 부산에서 출발을 하니까. 네. 그래서 그래도 저희가 안전히 탈 수 있도록 또 지금부터 한번 당겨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번 순서는요, 저희가 각 도시마다 다른 곡들을 부르기로 한 그런 순서입니다. 조금은 사운드를 기존의 저희 forestella 원곡 음원이 있는 곡들보다는 조금 더 비워낸 비움의 미학을 조금 더 추구하고 있는 그런 무대라고 할 수 있어요.
맞습니다.
네, 먼저 서울에서는 달아 높이 곰 도다샤라는 곡 들려드렸고 부산에서는 아직도 기억하고 있어요 라는 곡 들려드렸는데요. 이곳 대구에서는 프랑스 곡이죠. Je suis malade라는 곡 여러분들께 들려드릴까 합니다.
두 분 괜찮으세요? 호흡이?
Are you okay, 두훈?
Yes.
Sure. Okay. Why not? Why not? Of course, why not? Okay, 자, 다음 곡 얘기해 주시면서 시작할까요?
오케이. Fine. 네. 어제 굉장히 공교롭게 이 곡을 부르기 전에 이렇게 부상의 이슈가 있었는데 이 곡의 제목이 나는 아프다.
난 아파요.
나는 병들었어요.
부상 이야기하니까 아까 어제 저희 이야기하는 거 있잖아요.
네. 아.
제가 저쪽에 있다가 돌아와야 되니까 오면서 봤는데 우림이가 이렇게 쓰러져 있었어요.
그 핸즈클랩 무대 중에
사실은 쓰러져 있는 줄 몰랐고 다시 이렇게 땅을 짚고 일어나는 줄 알아가지고 일어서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야, 얘 대구 갔다가 또 브레이크 댄스까지 쳤네? 라는 생각을 한 거예요.
아, 엎어진 장면만 보고.
그래갖고 저는 막 웃으면서 막 아유 참나 이러면서 근데 또
네.
아유.
실패했구나 이러면서 막 왔는데 다쳤다는 거예요.
오버했네.
그래갖고 진짜 너무 놀래가지고
제가 무대 끝나고 이 소리 듣는데 너무 웃겨가지고.
네, 아, 정말 눈물 나는 형제 얘기예요. 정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다음 곡으로 이렇게 나는 아프다라는 곡을 부르는 게 굉장히 웃긴 moment가 됐는데 오늘은 또 곡이 가진 정서를 더 잘 표현하기 위해서 차분하게 다시 한번 마음 가다듬고 여러분께 잘 들려드리도록 해보겠습니다. Je suis malade 들려드리겠습니다.